안녕하시죠? 원시인옵빠입니다. 아, 인턴, 어, 유튜브, 아니죠. 음, 페이스북, 페이스북에서 송창우 선생님 <clears throat> 에, 사진을 어, 요청하셔서 그리기는 하는데 사진이 너무 작아서 확대를 하니까 아, 뿌옇게 보여요. 그래서 어, 할 수 없이 그냥 뿌연 대로 어, 그리겠습니다. 음, 이마 넓으시고요. 음, 사진이 좀 컸으면 좋은데 작은, 작은 것을 제가, 저도 <laughs> 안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작은 것을 확대하다 보니까 좀 뿌얘졌어요. 세밀하게 안 나옵니다. 네. 아차차차차. 예. 예, 이분은 저기 어, 국가대표 일기생이시라고 표시되어 있고요. 아, 투철한 아, 성격을 갖고 계시는 거고요. 음, 특히 그 기술적인 면에 있어서 금세공 디자인의 장인이시라고 합니다. 아, 그래서 아, 존경스러운 분이시죠. 아, 우리 페이스북에 계시는 분, 이런 분이 계신다는 건 참 영광입니다. 아, 이게 차 안에서 찍으신 것 같아요. 그래가지고 아, 위에 <clears throat> 아, 잘 안 보이네요. 음, 차 안에서 찍으신 거 유리 안에 계시 <clears throat> 이렇게 뿌해 가지고 잘 안 보입니다. 음, 아, 요 밑에도 뭔지 모르겠네요. 옷이 제대로 잘 보이질 않아 가지고 그냥 제가 꾸며서 그릴 수밖에 없네요. 그냥 꾸며서 그리겠습니다. 옷이 어떻게 된지 잘 모르겠어요. 그래서 음, 그냥 예, 잘 보이질 않네요. 아, 좀 세밀한 사진이 있었으면 좋았을 텐데.
우리 페이스북에 이렇게 송창우 선생님 이런 분이 장, 이런 장인 선생님이 계신다는 건 참 영광스러운 일이고요. 어, 이렇게 제가 또 어, 별로 그 실력 없는 실력 없는 방법으로 어, 스케치 해놓은 것도 좀 죄송스럽고 그렇습니다. 아, 사진이 조금 컸으면 세밀하게 할 수 있었을 텐데 사진이 너무 작아서 확대를 <laughs> 하다 보니까 뿌옇게 보이네요. 송창우 선생님. 어, 그러니까 금세공 디자인이면 이렇게 귀금속 같은 거 음, 디자인들 하시는 것 같아요. 보통 그, 어, 아주 정밀 시공이라고 할 수 있죠. 정밀한 작업이죠. 어, 부럽습니다. 여기 밑에 잘 안 보여서 그냥 이렇게 제가 꾸밀 수밖에 없네요. 예, 넥타이를 하신 건지 안 하신 건지 그것도 보이질 않고요. 예, 그럼 요렇게밖에 안 나와서 죄송합니다. 아, 다음에 이제 그 좀 사진이 좋은 사진이 있다면 아, 크게 좀 찍어 주셨으면 참 좋겠는데, 예, 그런 기회가 오겠죠? 예, 지금은 이렇게밖에 안 나오는 게 안타깝습니다. 제 실력이 나쁜 거죠. <laughs> 자, 그러면 송창우 선생님 광납니다. 짠짠짠 짠짠짠 짠짠짠. 어, 어, 이렇게 높이 올리지 않아도 뿌옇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나가는 게 낫겠네요. 사인 들어갑니다. 예. 짱구야, 오늘 며칠?
오늘은 삼월 십팔 일 목요일입니다.
네, 삼월 십팔 일 목요일이래요. 물론 이십일 년입니다.
네. 아, 이것은 이제 저, 이 원본은 제가 날짜별로 보관되어 있고요. 또 일주일 며칠에 한 번씩, 어, 우리 그, 음, 뭐죠? 예, 스토리에 이십사 시간 올라가기도 합니다. 예. 아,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감사합니다.